아, 집중하자. 네, 뒤졌다. 나 이제 제대로 한다. 지금까지는 장난이었다. 가보자. 그렇지. 가보자. 아, 씨발. 아, 아, 아. 이 새끼 니까 모지게 하네. 확성기. 좋았어. 잘했어. 그런 거 잘했어. 하지만 길드원 가입은 그런 걸로 안 해준다. 아, 삼성 길만. 아, 삼성 길마님이 백 개로 팬클럽 가입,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연장 가보자. 넌 벙어리 먹어보자. 아, 나 저거 연장 안 할 거야. 왜냐? 삼십 분을 내가 성공해서 깎을 거거든. 연장 안 해. 내가 깎는다. 어, 내가 저 연장 깎, 안, 안 할게, 연장. 저 깎을 거예요. 오케이, 좀비 떼들. 와, 흡사 월드워 Z. 와, 존나 따라오는 거 봐. 막아주고, 그렇지. 넘어가주면서 올라가서 점프 엑셀 써주고, 막아주고, 그렇지. 나이스! 좀비들 팀 킬 나왔고. 막아주고, 그렇지. 아, 랄프님이 또 백 개로. 왜 내 방송은 항상 악마들은 늘어가는데, <laughs> 씨발. 악마는 늘어가는데 천사는 생기지가 않을까? 진짜 악마만 늘어, 악마만. 한 번, 한 판 더 깎아보도록. 아. 자, 그럼 한 시간. 하, 미쳤다. 아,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D J Matt Jan Club Sound.
자, 팔십 초 남았다. 와, 미친 새끼. 응팔에서 채팅은 졸라 착하던데.
그렇지. 피해주고, 왔다리 갔다리. 자, 그렇지. 졸라 따라올 때 피해주면서 다시 올라가지고 다시 내려가주고, 그렇지. 그래서 피해주고 다시 올라가주고, 그렇지. 상대 정신없게 계속해서 뛰어다니고, 그렇지. 미끄러져주고 내려가고, 그렇지. 그럴 때 올라가서 피해주고, 그렇지. 자, 졸라 뛰어, 뛰어, 뛰어. 자, 뛰어, 뛰어. 그렇지. 자, 정신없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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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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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자, <laughs> 그렇지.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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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자살, 나이스.
D J Matt Club Sound.
자, 가보자. 그렇지. 자, 클리어. 자, 그럼 이제 사십오 분 늘릴 거 남았습니다. 이거를 오케이. 자, 현재 삼십 분 남았고 추가할 시간이 사십오 분 남았죠? 아, 그니까 늘릴 시간에서 사십오 분을 아직 늘릴 게 남았다고. 그렇지. 탁, 탁 가깝고, 자, 또 피해주면서 탁, 탁, 어우, 예. 탁. 자, 이게 단체로 학살. 자, 단체로 잘 가시고, 저 갑니다이. <laughs> 단체로 가봅시다. 자, 가보자. 자, 저쪽 애들 다 뒤졌어요. 다 뒤졌죠, 이제. 음, 단체로 가보고. 자, 대국민 학살. 그렇지. <laughs> 다 죽고 두 명 남았죠.
물약을 집어서 먹어주고, 그렇지. 먹어주고, 먹어주고, 그렇지. 점프해서 올라가지고, 그렇지. 팀 킬 좋았고. 자, 내려가면서 쏴보자. 그렇지. 점프 엑셀로 쏴보고 막아주고, 그렇지. 넘어가주고, 넘어올 때 가보자. 탁, 탁. 와, 저 사람, 저 사람 유혹 오지는데? 그렇지. 가보자. 가보자. 그렇지, nice shot. 가보자. Nice team kill. 탁 쳐주고 피해주고 점프해서 가보자. 아깝고 아깝고. 그렇지, nice. 아, 저기 누가 초콜릿 꽂아놨어. 가보자. 피해주고, 그렇지. 아, nice team kill. 아, team kill nice. 그래서 피해주고 가지고, 그렇지. 그래서 내려가면서 가보자. 그렇지. 이 정도면 많이 죽였어. 괜찮아. Nice team kill. 쳐주고 들어서, 그렇지. 넘어가면서 반짝하다가 쳐주고 쳐주고 가보자. 그렇지. 아깝고. 그래서 따라올 때 탁. 아깝고 가보자. 피해주고 올라가주고, 그렇지. 그래서 올라올 때 올라올 때 올라올 때 가보자. 가보자. 아씨. 가지고 그래서 골라 먹고 올 때 점프 X 탁 맞고, 그렇지. Nice 점프 X. Oh shit. 어? 자, 발판 왜 안 만들어져? 어? 야, 이거 약간 아니, 아예 눌리지, 아예 나오지가 않았어. 아니, 아예 생기지가 않았어. 소리, 소리도 안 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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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소리조차 안 났어. 왜 이런 거야? 아, 왜 너한테 묻냐고? 그러게. Nice team kill. 그렇지.
올라가지고, 탁. 타다닥. 탁. 탁. 그렇지, 나이스. 아이, 뭐야. 발판. 그렇지. 점프 씨. 자, 그럼 올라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지고, 올라가지고, 그렇지. 여기서 넘어가지고, 그렇지. 점프 탁. 아, 이거 개 주작. 탁, 그렇지. 탁, 탁. 막아주고, 그렇지. 블레이드 두 명이네. 그렇지. 여기서 올라가지고, 탄 다음에 여기로 가지고, 그렇지. 그래서 여기로 간 다음에 X 탁. 피해주고, 그렇지. 전기 맞아주면서 넘어가주고, 그렇지. 그래서 넘어가주고, 올 때 넘어가주고, 피해주고, 넘어가주고, 그렇지. 피해주고, 유혹권. 아, 까비. 그래서 다시 올라가지고. 아, 십자수님 오십 개로 팬클럽 가입. 하, 감사합니다. 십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 근데 과연 끝까지 감사할지. 자, 일단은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지금 한 시간이 될지 삼십 분이 될지, 근데 감사합니다. 미리 감사할게요. 자, 말씀해주세요. 그래서 일단 십오 분만. 이건 솔직히 사실상 십일 대 일이란 건 상징적이고 실질적으로 이거는 오백 대 일이야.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 추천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여러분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자자자 쿠폰머니 하면서 유튜브, 유튜브 한 번씩 봐주시길 바랍니다. 아, 아, 랄프 저 사람. 아, 랄프님 백 개 <laughs> 감사. <laughs> 저 새끼 저거 진짜. 와, 와, 건심 나왔어. 큰일 났다. 그렇지, 샷.
그렇지. 아, 무슨 삼십, 와, 근데 진짜 세상에 착한 사람이 이렇게 없어? 왜 악마밖에 없는 거야? 천사는 한 명도 없어. 가보자. 그렇지. 빡빡이 컷. 그렇지. 먹어주고. 탁. 나이스 샷! 자, 이쯤에서 발판 만들어서 열심히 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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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탁 쳐주고, 내려가주고, 넘어가주고, 점프 X. 그렇지. 자, 이쯤에서 물약을 먹으러 가서, 물약을 집어서 발판을 만들어서 넘어가주면서, 내려가주면서, 마셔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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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릴라를 집어서, 탁, 탁, 그렇지. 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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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빨리 풀려, 빨리 풀려, 빨리 풀려, 빨리 풀려, 빨리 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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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려. 그렇지. 부활, 그렇지. 어우, 씨. 내려오고 싶지? 아, 탁, 탁, 가보자. 제 니마 들어와봐요. 들어와봐요. 본인 한 번에 못 깨시면은, 아, 일단 들어와봐요. 저 새끼 말 함부로 하네. 아, 들어와봐. 한번 깨봐. 직접 깨봐. 삼십 분 추가요? 네, 안 할 거예요. 왜냐면 깎을 거니까. 자, 일단 십오 분만 늘리면 되고요, 현재. 그렇지. 그래가지고. 탁, 그렇지. 굉장히 귀찮아질 수 있는 리포 죽여주고, 그렇지. 그래서 이거를 집어주면서, 그렇지. 집어주면서 넘어가지고, 그렇지. 그래서 피해주고, 가보자. 그렇지. 어? 저걸 부활하네? 그렇지. 부활. 발판 만들어주고.
자, 일단은 저분도 어쨌든 시청자니까 본인 들어와서 이거 십일 대 한 번에 성공 못 하시면 저 삼십 분 줄입니다. 각오 되어 있습니까? 만약에 본인 성공하면은 다섯 시간 늘릴게요. 그래요, 너요. 너요. <clears throat> 자, 시청자들이 주작을 한다. 그냥 방종할 겁니다. 아, 시청자들이 주작하면 방종할 겁니다. 자, 어, 이 많은 사람들한테 욕먹을 각오가 되고 있, 될 수, 됐으면 들어오세요. 닉네임 뭐라 그랬지? 음, 나가, 그러면.